그렇지 어 아니야 아니, 아니 거기 아니고 야 여기서 들어가야 돼 지금이야 어아아 아아! 좋잖아 아 배고파 어, 맛있는 거 먹을 거 없을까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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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terrace> <건너야>. <놀람> <놀람> 맛있는 거 먹을 건노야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야너 우리 집기생하냐 우리 그래, 누하니까 너무 맛있어. 음. 역시 우리 홍구가 센스가 있어. <laughs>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홍구 굴살 굴. 난. 역시 배우. 배우신 분. 음. 먹을 줄 아는구만. 곰만두도 찍어서. 야, 주먹밥도 맛있어. 음. <웃음> <웃음> 야! 너왜 자꾸 소주지만 먹어! 야, 우리 뭐 먹으라고! 야, 소주, 떡볶이, 오대 소, 떡, 소, 떡, 오! 아, 알겠어. 예! <laughs> 어왜 이렇게 매워! 야, 좀제 맵게 먹는 방법 없을까? 아, 그러면 마... 난우유에 말아먹겠어! 오! 그렇다면? 난... 이거 먹어야지! 비거 먹어야지! 이야 맛있겠는데. 야 이거 먹어야 먹어야지! 먹어야지! 있어때찮있나어안찮워하나어안 매워. 맛있어맛있어야어때 <laughs> 완전 어? 맛 있어. 해 봐. 진짜? 그래? 나 나도 나도. 나도 나도. 읏. 읏. 신세계. 야 진짜? 어, 야 먹어 봐. 먹어 봐. 빨리. 어, 나 느끼한 것 같아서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아니야, 먹을래. 나도 하여튼 싫어해 가지고. 어, 나나야입 열지 마. 나 음해지는 냄새 나. 야, Check. 다들 매운 거 하나씩 가져와봐! 어, 어, 매운 거 하나는 불닭소스지! 언덕 괜찮겠어? <laughs> 별거 아니야. 그럼 <그런 웃음> <거는>? 구춧가루. <laughs> <구춧가루라>, 나는 고춧가루. 고춧가루라 나는 고춧가루! 다들 준비됐지? 아, 준비라면 어제부터 했거든. 강렬하지. 음, 좋았어. 야, 그럼 시작! <laughs> 아, 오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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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 어, 오오오! 아, 오오 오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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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아, 오 오오오! 오오으 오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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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아오 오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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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 이거 아까 내가 씻었던 거 아! 아난 이거라도 먹어야 될 거야. 어 아, 어. 아. 초밥을 만들어 줄게. 밥이 많잖아. <laughs> 주냉이 올리고, 주냉이 또 올리고, <laughs> 이렇게 올리고, 장인이야 장 여기도 <웃음> 올리고. 응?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올리지 뭐 늦게 먹는 사람. 야 이제 엽기 떡볶이 마지막은 비빔밥이지 <laughs> 오케이 투하 좋아. 예 좋아요 자 이제 이 소스를 이제 계란도 넣고 팍팍 넣고 소스를 어예 좋아 이렇게 넣고 자 이제 비벼 비벼 맛 비벼 계란 부셔 계란 부셔 음, 음. 많이, 많이 먹을 거야 으음 음. 음아이 맛이야! 아 너무 맛있어! 극한의 음 고통참기 게임! 고통참기 자, 가위보 신선 로가보가위보가위보가보야아가아 오! 게 사랑을 담아서어님 <laughs> 허세만큼 해줄게. <웃음> <웃음>